아, 아, 다시 안 나.
빨리 오세요. 아, 잘 잤다. 아유. 네, 안녕하세요. 네, 손빈아입니다. 어, 저는 오늘 음, 어제 이제 하동에서 행사를 하고, 어, 하동에서 이렇게 이제, 어, 이제 자고, 네, 하동입니다. 어, 오늘 하동에서 이렇게 행사를 끝내고 이렇게 와가지고 어, 잠을 하동에서 잤습니다. 지금 여기는 어디냐? 바로 손빈아의 생가입니다. <laughs> 이제 서울 너무 멀어가지고 그냥 일단 하동에서 이제 또 온 김에 하동에서 또 잠을 잤거든요. 하동 손빈아의 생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짠짠짠짠 짠짠짠짠. 여기는 거실이고요. 여기가 화장실, 화장실, 작은 방. 그리고 이제 대망의 바로 여기는 안방입니다. 어? 누구세요? 선생님, 누구신데 왜 손빈아 생가에서 이렇게 <laughs> 하세요? <laughs> 어? 많이 뵙던 분이신 것 같은데요?
아,
<laughs> 네, 누구세요? 네?
아,
누구십니까? <laughs> 누구십니까?
아,
네? 손빈아 <laughs> 생가 안방을 차지한 이분은 누구십니까?
아이, 뭐 하는 거야, 씨.
<laughs>
아이씨.
많이 뵙던 분이신데.
뭔데.
네, 많이 뵙던 분이시네요.
아,
다시는 안 올 거예요?
아.
어? 형 근데 어쨌네 이게 여기서 주무셨습니까?
사실 진주에서 가요 무대 녹화가 있었어요.
네. 아.
그래서 버스가 끊겨가지고,
<laughs> 아. <laughs> 막장 끊겨서.
아, 막차 끊겨서 잠깐 여기서, 예, 바로 묵었습니다.
아, 네. 그래서 형님 또 하동에 그러면 오신 김에 <laughs> 하동에 오신 김에
아, 뭐야? 맛있는 거나 사줘요.
하동에서 예, 맛있는 것도 사드리고 또 아주 재밌는 체험을 또 제가 시켜드리겠습니다.
아, 그런 거 하지 마.
같이
그런 거 하지 마.
형님 그러면 같이 출발 한번 해줄래요?
안 해, 안 해.
아, 한번 하시죠. 자, 자, 하나, 둘, 셋, 출발!
아, 아, 출발, 아이씨.
하동을 오면
음.
꼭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있거든요.
뭐, 아, 진짜 이게
따라오세요.
뭐야?
빨리 오세요.
아, 이것도 언제 사다 놨어? <laughs> 아, 진짜 어이없네 이거.
<laughs> 좀 더 길지 않아요?
여기 앞뒤가 있네.
기나? 이게 더 기나?
비슷 똑같아 이거.
이게 뭐야? 저기 사람 많이 안 다니는 데로 지금 밥 먹, 갈, 밥 먹, 다 안 다니는 데로 가야 돼.
뭐 형 잘생긴.
뽀대 삼 봐봐. 다시는 안 나와. 같은 브랜드도 아니야. 왜 하나 아디다스고 하나 나이키. 아유. 자꾸 하는 내가 진짜 아유. 아 밥이나 먹어. 아이 몰라.
최고다 진짜.
왜 왜? 와, 일단은 잘은 먹을게.
김이 김이 진짜 미쳤다. 형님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
와, 이 진짜 이 좀 심하다.
뭐가요?
아니 심하게 잘 나왔다고.
너무 맛있네.
재첩국 이렇게 싸면 되지. 그
생각보다 잘 찢어지는 거죠.
그래서
음,
너 어릴 때 이런 걸 그냥 되게 일상적으로 먹었을 거 아니야.
음,
그리고 재첩이 많이 나니까 재첩 가지고 뭐 반찬도 많이 만들어 먹고 재첩국 같은 거 많이 끓여 먹고.
그쵸. 아, 재첩국은 진짜 많이 먹었어요.
재첩국 많이 먹었다고? 그러니까. 어?
제가 자꾸 해드릴게요. 구워가지고 와,
야, 이거 뭐 뼈도 씹어 먹으면 되겠다.
그쵸. 아, 진짜 또.
잘생겼다, 손빈아. 고맙습니다.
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? 왜 못 알아보시는 거예요? <laughs> 아니 너무 숭한가 지금 모습이? 모습이 좀 숭한가?
아...
좀 약간 건드리면 안 될 것처럼 보이나?
그럼 두 번째로 가볼까요?
스타웨이.
하나, 둘, 셋, 넷.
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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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
보통
실패를 다시 한번 해주시겠습니까?
네. 다시 해드릴게요.
쌤 이걸로 해주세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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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이걸로 해주세요.
아이.
사장님 귀찮게 하지 마 좀. 빨리빨리 해 그냥.
죄송합니다.
왜 안 되지?
일부러 니네 카드 안 갖고 오고.
댄스.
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? 응.
어? 아, 지문 등록을 안 했네. 국내 사용만 해외 사용만 해놨네. 엘에이였으면 바로 샀을 텐데. 안녕.
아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쪽으로 가면 무섭죠? 여기 바다 다 보여요.
오, 고소공포증 있는데 한번 해볼래. 아, 이 정도는 여기 바닥에 보이네. 어, 이게 잠깐만 철이 아닌가?
저 철이요, 철.
근데 이건 괜찮은데 왜냐면 이거 아우 야, 근데 왜 움직이지?
죽진 않아요.
잠깐만. 어, 요런 데만 밟아야겠다.
죽진 않아요, 죽진 않아요.
여기만 이렇게. 이거 유리로 된 데는 진짜 무, 무서워 못 가거든?
응.
어, 괜찮네 이거. 어, 봐, 바닥 있잖아 여기.
음. 네, 아, 다 바다 있죠.
어, 그래. 밑에 안 보면 돼. 어, 근데 얘가 아니 얘가 단단하지가 않고 밟으면 울렁거려 지금.
울렁울렁하죠. 예, 예, 맞아. 아니, 아니.
아니요 아니요가 아니라 임마.
떨어져서 목숨에 지장이 없어요.
근데 뭐 여기 뭐 높지도 않은 뭐 여기
에이, 여기 안 높아요. 이거 봐, 그것도 뭐 엄청 당당하게 가잖아.
뭐 이거 뭐 우와.
오, 오. 야, 어, 무서워. 어, 무서워, 또 무서워. 빠바바밤밤밤 빰빰빠밤. 어, 이거 깨진 거야?
진짜 영화 같은 거 다 본 거만 보고 내가 좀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계속 돌려본 영화가 일본 영화긴 한데 우드잡이라고 있어. 우드잡.
진짜?
이게 임업하는 산으로 이제 젊은 애가 들어가서 이제 나무를 그 이제 마을에 거, 그때는 이제 좀 뭔가 엉뚱한 생각으로 거기 들어갔는데 점점 거기 이제 동화되는 그런.
나무를
근데
좀 목이 물렸죠.
어, 못 물렸어. 이제 아 막걸리도 한 잔 먹겠다 못할 거. 그렇죠, 그렇죠. 도전.
형님 근데 저기 한번 보세요.
어?
롤러코스터가 한번 있습니다.
어? 아, 잠깐만.
가보세요, 한번 가보세요.
오.
진짜 높다.
오, 나 지...
밑에 보지 마세요. 밑에 보지 마세요. 앞에 보고, 앞만 보고, 앞만 보고.
어, 진짜 심장대 지금 장난 아니야.
어, 지금 그 그냥 오셔야 돼요. 형 여기 오면 이제 끝. 여기 오면 이제 전부 다 여기 철창. <laughs> 이 높이의 철창이에요.
우와! 바닥 보였어요?
오, 오,
어. 어!
오.
잠깐만.
형 여기 보면 진짜 소름 돋아요.
어.
오, 야 오금절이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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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러 씨. 간질간질해. 형님 빨리 오세요, 빨리.
아, 찍지 마.
아니, 아니, 잡아드릴게요, 잡아.
아, 하지 마. 말라고. 아, 가라고.
아니 빨리. 아니 형 빨리 빨리.
아이, 진짜 절대 뛰지 마세요.
아니 빨리 손 잡아.
하지 마. 아이, 하지 말라고.
여기 쇠, 쇠, 쇠 밟으라고요, 쇠.
오, 오, 씨.
이거 이거 이거. 장난 아니에요.
오, 오지 마. 와.
오, 아니야. 어, 아니야. 밑으로 지나가라고, 밑으로. 아이씨, 밑으로 지나가라고. 하지 마, 진짜. 나 화내 찐으로 하는다. 하지 마. 무릎 꿇으신 거예요 지금? 그러신 거예요? 오야, 오야. 아, 됐어, 됐어, 됐어. 알았어, 알았어. 아, 됐어. 어, 진짜. 아, 슬퍼. 어? 나랑 참 어울리는 곳이군.
뭐요?
어, 빛나는 별이다. 어디, 어디, 어디? 오, 진짜. 어, 이거 밤에 오면 진짜 좋겠다. 별 보이고 그러면.
여기 뭐 다 보이죠 진짜.
노래 하나 불러주세요, 손빈아 씨. 하동의 자랑, 손빈아. 노래 하나 불러주세요. 저기 직원분이 손빈아를 자꾸 힐끔힐끔 웃기 직전인데 내가 지금 심지어 나랑도 눈이 마주쳤는데 살짝 뿜으셔 잘 참으셨어. 이거 먹고 이제 우리 뭐해?
다슬기요?
다슬기 잠자는 건 물에 들어간다는 얘기네. 다슬기 말고 다슬이 참 좋아했는데 마지막 승부.
위에서 좀 사서 갈까요? 그래. 하나만.
그냥 암만 여기 뭔가 서운하니까.
이거 안 돼요? 하나만 드세요. 빈아, 너 경고하네. 너 딱 하나만 먹어라.
종류별로 하나?
하나씩만 드세요, 형님. 진짜 알겠죠?
그래, 종류별로 하나만 먹어.
네, 하나씩만 드세요. 하나씩. 부추, 부추 필요해? 부추, 부추.
아, 우리 센터장님 아니야. 열일하고 계십니다, 센터장님 저기.
몇 년 전이신 경험. 네. 저희 종량제 두 개 크게 하나. 쓰레기도 다 엄청 많이.
어, 왜 이렇게 많이, 어, 뭐야? 왜 이렇게 많어?
많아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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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똥.
아우, 아, 어우, 어우 무거워. 일단 저희가 그 준비해야 되거든요. 장비가 필요하거든요, 형님.
뭐야 또 그거는?
장비. 이제는 또 전문가의 또 복장을 하고 다슬기 잡을 때 꼭 필요한 그 전문가의 복장을 착용을 하고 저희 다슬기를 잡으러 갈 거예요. 자, 형님 그 수경 아시죠? 우리 다슬기 잡을 때 그 필요한 우리 그 저 뭐야 스노클링 할 수 있는 장비.
스노클링이야? 거기 그 겹 줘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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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.
시야가 되게 쾌적해요. 이렇게 되게 쾌적하다니까요.
여기로 여기로 보고 여기 숨 쉬는 거야 이렇게?
형님 진짜 행복해 보여요 지금 진짜.
와, 서프라이즈.
와.
어디 어디?
어, 뭐야? 올라갔나?